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음, 예. 부산 장애인 전도협회를 섬기고 있는 정용균 목사입니다. 음, 장애인 사역을 하는 사람이니 장애인 관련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맹인 세 명이 산에 올랐습니다. 그날은 날씨가 쾌청하여 정상에 오르자 발 아래 멋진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야, 정말 좋다. 맹인 한 명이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다른 맹인이 말을 하였습니다. 그래, 정말 좋구나. 맹인 세 명이 이구동성으로 좋다는 말을 하는 통에 자원봉사자로 동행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보이는 것도 없는데라는 말은 생략하였습니다. 보이는 게 반이라 쳐도 우리가 느끼는 즐거움과 기쁨이 서너 배는 될 것입니다. 물 흐르는 소리, 새소리, 나무 냄새 이런 건 눈 뜬 사람들보다 우리가 더 많이 느끼거든요. 보는 게 다인 줄 알았던 사람들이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장애는 모든 것을 앗아가는 게 아니다. 다른 것을 얻게 해주는 것이다. 그들과 함께 산에 올라갔던 사람이 한 말입니다. 오래전에 어느 장애인 기관에, 기관에서 발행하는 책에서 읽은 내용입니다. 이 글은 어느 비장애인이 쓴 것입니다. 사람들은 맹인들이 산에 올라가서 느끼는 감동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보이는 게 다인 줄 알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묻습니다. 뭐가 그리 좋으세요? 건강한 사람들은 보이는 게 다인 줄 알고 살아갑니다. 그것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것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저는 장애인 사역을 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영도에서 사진 좀 보여주세요.
음? 준비가 안 된 모양이네요. 영도에 사는 경양씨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앞을 전혀 볼 수가 없어요. 언젠가 그의 집을 방문했을 때에 그는 종이학 접는, 종이학 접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누군가한테 배운 게 아닙니다. 혼자서 익혔습니다. 남이 접어놓은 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펼쳐가며 어떻게 접는가를 혼자 익혔습니다. 근데 그 접는 모양이요, 아내보다 낫습니다. 아내보다 더 잘합니다. 그 감각 아내보다 훨씬 뛰어났습니다. 경양씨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만난 모든, 아니 거의 모든 장애인이 그러하였습니다. 과일 깎는 것은 물론이고요, 바느질도 눈 뜬 사람들만큼 잘했습니다. 눈 뜬 사람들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그건 너무 지나치다 싶어서 이야기합니다. 눈 뜬 사람들만큼 잘했습니다. 커피에 물을 타는 것은 물론이고요. 아, 커피에 물을 타는 것도 정확하게 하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장애는 모든 것을 앗아가는 게 아니다, 다른 것을 얻게 해주는 것이다 하는 말을 실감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송명희 시인도 이와 비슷한 고백을 했던 적이 있지요. 그는 중증 뇌병변 장애인입니다. 온 전신이 비틀린 장애인이에요. 그를 보면 청은한 마음부터 먼저 듭니다. 그런데 그는 나란식에서 이런 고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으나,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위에서 인용한 글의 지은이는요, 그래서 이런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장애는 불행하게 살라는 게 아니라 특별하게 살라는 뜻이라고 믿게 되었다. 여러분, 돌아보면 장애인뿐만 아니고요, 그리스도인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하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바울의 다음과 같은 고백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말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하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면 한편으로 우리는 죽은 사람 같고요, 징계를 받은 사람 같습니다. 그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난한 사람 같으나 도리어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세상 모든 것을 잃어도 세상 모든 것을 소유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기에 우리는 세상 모든 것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근데 성경을 보니 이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을 겪는다고 말을 합니다. 한마디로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는다는 것입니다. 장애인들이 이 땅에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어려움을 겪듯이요, 그리스도인들도 이 땅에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장애인들이 겪는 어려움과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어려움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장애인들이 신체장애나 지적장애로 이 사회 구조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어려움을 겪는다면요, 그리스도인들은 일부러, 다시 말을 하면 자발적으로 그 어려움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하는 것일까요? 무엇 때문에 하지 않아도 좋을 고생을 사서 그렇게 하는 것일까요? 바울 사도는 그 이유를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직분은 무엇, 아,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그 내용은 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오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 나오, 나오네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다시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우리의 신분에 대한 복된 선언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자기와 화목케 하시고 이 화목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절 곧 대사로서 이 땅에서 화목의 말씀을 가지고요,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수 있도록 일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해서 우리는 이 일을 위하여, 이 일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일을, 이 일을 위하여 고난도 참아냅니다. 모욕도 참아냅니다. 때로 손해보는 일도요, 감수합니다.
그런 일을 겪으면서도 우리는 끝까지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깨끗함이란 뭘 말하는 것일까요? 새번역 성경과 공동번역 성경을 보니까 순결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것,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것, 타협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불의에 굴하지 않는 것, 불의와 손잡지 않는 것, 그런 모양으로 살아가는 것을 일컫는 말이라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깨끗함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거짓이 없는 사랑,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날마다 실수하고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아침에 사랑하게 하소서, 오래 참게 하소서, 착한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했다가도요, 무슨 일을 만나면 화부터 내는 게 우리 아닙니까? 날마다 실수하고 넘어지지만요, 그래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실패하면요, 우리의 직분이, 우리의 사역이, 우리의 교회가 조롱을 받고 비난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주셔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위한 대사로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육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 함께 일하는 사람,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동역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일할 수 있지만, 홀로 모든 것을 이루어갈 수 있지만, 우리를 자신의 일꾼으로 불러주셔서 우리에게 사명과 직책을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자신의 일을 이루어가길 바라십니다. 엄밀히 따지면 오늘의 말씀은요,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명하고 해명하는 과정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요, 이 말씀은 바울과 그 동역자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 장 십칠 절의 선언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된 사람은 누구든지 이 말씀을 통하여 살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은 단순히 우리에게 우리의 존재의 변화만을 전해주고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신분이 변화되었다면 적극적으로 그 구속의 은혜, 은혜를 삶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은 구속된 사람이고요, 구속의 삶을 사람, 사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사랑에 강권함을 받는 사람이에요. 새로운 피조물, 아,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변화된 삶, 변화된 사람일 뿐만 아니라 변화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세상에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어려움을 겪는 것입니다. 매주 몇몇 장애인들과요, 독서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고 나눔을 할 때입니다. 한 장애인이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어머니가 교회를 나가지 않는데 믿는 사람이 더하다, 믿는 사람이 더 독하다, 믿는 사람이 더 이기적이다 하는 말을 자주 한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며느리가 교회 일, 교회 일을 핑계 삼아 집안일을 게을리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눈에는 못마땅한, 못마땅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그에게 자주요 그런 말을 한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더 독해, 자기만 알아, 그런 말을 자주 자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에 아내는 이렇게 답을 하였습니다. 둘 다 중요합니다. 둘 다 잘 감당해야 합니다. 물론 힘이 듭니다. 그래도 해야 합니다. 교회를 핑계 삼아 집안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느 하나 게을리하거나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인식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런 인식을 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에서요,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주님을 두려워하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마음으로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일이 무엇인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위해 하는가? 하나님을 위해 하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시지요. 근데 교회, 교회 일도 나를 위해 한다면, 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한다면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나의 욕심을 위한 일일 뿐입니다. 삶이 메시지다 하는 책이 있어요. 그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삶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는, 있는가요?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우리의 삶이 메시지입니다. 그 삶이 우리가 누구인가를 증명해 줍니다. 여러분들은 삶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삶이 맨들 맨들해져 가지고요, 그것이 닳고 닳아서요, 그 의미가 흐릿해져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 나는 어떤 모습으로 이웃과 함께 하고 있는가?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갑니다. 생각해 보면 이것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놀랄만한 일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 깨달음이 있다면요, 우리가 비록 가난한 자 같지만, 아니 정말로 가난하게 살아가지만요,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게는 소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언젠가 주님 만날 때에 참 잘했다. 참 잘 살았다. 참 장하다. 그런 칭찬 듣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요, 저는 오늘을 살아갑니다. 오늘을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제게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요, 이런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